미국이 드디어 암호화폐 규제에 첫 발을 내디뎠다. 오랜 시간 방치하던 crypto 시장, 이제야 잡을 생각을 한 거지. 그런데 이게 그냥 법안 통과가 아니야. 트럼프 연루 의혹에도 민주당이, 공화당이 손을 맞잡은 초당적 합의였다고. 세상에 암호화폐가 이렇게까지 정치인을 화해시킬 줄은 몰랐다. 민주당 내에서도 고민이 많았어. 야, 트럼프가 이걸로 돈 버는 거 아니냐? 그래도 시장이 2,500억 달러나 되는데 언제까지 방치할 거야? 이러다 결국 일단 규제부터 하자는 쪽으로 마음이 기운 거지. 법안의 핵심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 규제. 준비금은 국채 같은 안전자산으로 갖춰야 함. 자금 세탁, 테러 자금 방지 필수. 파산하면 투자자 먼저 돈 돌려줘야 함. 이제 코인도 고객 우선주의 시대야. 근데 여기서 핵심은 따로 있어. 그 법안 통과되면 누가 이득이냐? 응, 트럼프 관련 기업이라는 거. 이거 트럼프 코인 제도권 편입시키는 법안 아냐? 라는 말까지 나왔어. 엘리자베스 워런은 이거 그냥 트럼프한테 사면이랑 특혜 주는 통로다 하고 대놓고 반대. 하지만 일부 민주당 의원들은 그래도 지금은 제도가 먼저다라며 법안에 찬성. 한편 공화당은 언제나처럼 트럼프에게 충성 충성. 관련 조항 손대는 거 싫다며 아무것도 못 바꾸게 막았지. 그리고 또 하나, 메타, 구글 알파벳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 만들 땐 추가 규제위원회 승인 받게 됐어. 암호화폐 시장까지 빅테크가 먹는 건 좀 아니지 않냐? 라는 의견을 반영한 거지. 결론! 이제 하원 표결만 남았는데 공화당이 과반이라 통과될 가능성 크다고 봐. 암호화폐 업계에겐 드디어 판이 깔렸다는 의미고 트럼프 쪽에겐 규제 속수해라는 알짜 기회. 근데 민주당 내부는 혼란스러워. 트럼프 견제하자 대시장 방치 그만하자. 아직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는 거지. 어쨌든 미국도 암호화폐 시대 진짜로 들어간 거야. 이제 한국도 슬슬 준비 좀 해야 하지 않겠어?